안녕하십니까. 건강정보 서정모입니다. 우리나라 사람 10명 중에 2명이 앓고 있다는 풍치. 중년에 접어들어서 가장 발병률이 높은 치과 질환이기도 한데요. 오늘 건강정보에서는 풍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풍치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이고 풍치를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치과 전문의 최영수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은 풍치에 대해서 여쭤볼 텐데요.
네네.
풍치 왜 생기는 겁니까?
일단 풍치라는 거는 이제 바람 풍치라서 이가 시린다라는 표현으로 풍치라는 단어를 쓰는데 과학적인 병명은 치주염이라고 합니다.
네. 치주염.
잇몸에 생기는 이제 염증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치주염이 생기는 원인으로는 치태, 치석에 의해서 생기는 게 있고, 그다음에 유전적으로 뭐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라 얘기하죠.
네. 네. 네.
같은 관리 정도를 했을 때도 잇몸이 더 빨리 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이제 유전자의 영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외에도 기타 중요한 것으로는 이제 교합력이라고 해서 이가 생기는 그 씹는 힘에 의해서 생기는 게 있는데 가장 흔한 거는 대표적인 거는 치태, 치석에 연관된 치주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에게 풍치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뭐 20대 이상만 돼도 전체 60%가, 그리고 30대, 40대가 넘어가면 70%에서 80% 정도가 풍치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충치보다는 풍치가 많이 생기는 이유가 있습니까?
예, 이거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치태와 치석이 쌓여서 생기는 게 이제 풍치이기 때문에 나이가 드시면 드신 분들일수록 아무래도 치태와 치석이 정기적으로 쌓여서 주는 자극은 누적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풍치가 이제 스케일링을 정기적으로 잘 하신다 한들 어느 정도 이상은 치태, 치석이 쌓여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어. 음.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구강 위생 관리는 것도 아무래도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고, 그래서 풍치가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될게요.
그렇군요. 다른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일단은 그 바람이 든다라는 게 이제 시린 증상이 느끼는 건데, 그게 잇몸이 내려가면서 원래는 덮여 있어야 되는 치아 뿌리면이 노출돼서 시린 증상을 느끼시는 거고요.
네. 음.
그게 내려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붓거나 피가 나고 또 어느 정도 이상 잇몸뼈에 흡수가 있을 때는 이가 흔들리거나 심할 때는 이제 고름이 차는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은 이게 뭐 이가 한두 개가 그런 게 아니라요. 전체적으로 이가 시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왜 그렇습니까?
이제 그 풍치라는 거는 특정 어느 한 치아에서만 나타나는 경우도 물론 있긴 하지만 그건 드물고, 대부분의 분들에게서는 전반적으로 잇몸뼈가 이제 그 레벨 자체가 내려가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치아 하나만 이빨 뿌리가 노출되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잇몸이 내려가면서 뿌리면이 노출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치아가 시리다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자, 그러면 이 풍치 방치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풍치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잇몸뼈가 흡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잇몸뼈가 흡수되는 거를 계속 방치하면 계속 끝까지 내려갈 거고, 그래서 정말로 심해지면은 이제 치아의 뿌리를 감싸주고 있는 잇몸뼈가 아예 없는 상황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이렇게 되면은 뭐 결국에는 이를 빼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또 치아뿐만 아니라 그 전반적으로 턱뼈의 자체가 이제 흡수가 일어나면은 나중에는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잇몸뼈 흡수가 많으신 분들 얼굴 자체도 외형이 변화되는 그런 경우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풍치가 생기면 무조건 발치를 해야 한다, 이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경우에 발치를 해야 됩니까?
일단 이론적으로는 그 저희가 동요도 3도 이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치아가 수평적으로 뭐 1mm 이상 흔들린다던가 아니면은 아예 수직적으로 움직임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무조건 발치를 해야 되는 적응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만 이 정도까지 잇몸뼈가 녹지 않았어도 그 어느 정도 이상 녹으면은 환자분들 중에는 이제 씹는 힘이 약하다, 잘 못 씹겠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게 그 녹아 내려간 잇몸뼈를 다시 회생시키는 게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이제 발치를 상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네. 자, 이 풍치 막기 위해서는 생활 속에 이 습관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예, 예전에 그 치과 관련해서 333 운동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양치를 하루에 3번, 그 다음에 한 번 닦을 때 3분 동안, 그 다음에 식후에 가급적이면 3분 이내에 바로 양치를 해라.
아, 있었죠. 네. 3번. 3분 이상. 네. 3분 내.
이게 333이었는데요.
네.
이 재밌는 테스트가 있었는데, 이게 어떤 양치법을 교육을 받은 사람이 양치질을 했을 때 정말로 깨끗하게 양치가 잘 되려면은 10분 이상을 양치를 해야 된다라는 테스트 결과가 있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은 사실 저도 그렇지만 양치를 3분씩 하는 사람도 거의 드물죠.
그렇죠.
최대한 양치질을 정성껏 구석구석 열심히 닦으시고, 그 다음에 그 치실과 치간칫솔 그리고 워터픽 등의 어떤 부가적인 재료들도 사용을 해서 관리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스케일링을 주기적으로 하는데요. 이걸 하고 나면 잇몸이 더 내려가고 이가 약간 깎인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네.
왜 그렇습니까?
네네네. 예, 이제 치과에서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 이제 스케일링이란 거는 치태와 치석을 제거하는 수식을 얘기를 하는데요.
네.
그 치태와 치석이 어느 정도 이상 쌓여있게 되면 잇몸도 부어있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그 치태와 치석을 제거하고 나면은 부어있던 잇몸도 좀 가라앉게 되고, 또 한 가지는 그 덮여있던 치태와 치석이 치아의 뿌리면을 그 환자분께서 못 느끼게 하고 있다가 이게 제거가 되면은 혀로 이제 치아 뿌리면이 바로 느껴지게 됩니다.
네. 네.
그러면 마치 이가 깎였다, 가늘어졌다 이런 표현들을 하시게 되는데, 원래는 치태와 치석을 제거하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는 스케일링을 해가지고 잇몸이나 치아를 깎아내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네. 예.
그거는 이제 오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치과 전문의 최영수 선생님이었습니다. 건강정보 서정모입니다. 오늘은 풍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